제목의 말씀으로 고린도후서 사 장 십삼 절에서 <clears throat> 십팔 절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 절, 여러분들이 한 절, 마지막 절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록된 바 내가 믿었으므로 말하였다는 것 같이 우리가 같은 믿음의 마음을 가졌으니 우리도 믿음으로 또한 말하노라.
주 예수를 다시 살리신 이가 예수와 함께 우리도 다시 살리사 너희와 함께 그 앞에 서게 하실 줄을 아노라.
이는 모든 것이 너희를 위함이니 많은 사람의 감사로 말미암아 은혜가 더하여 넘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우리가 잠시 받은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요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로다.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기록된 바라고 말씀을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믿었으므로 말하였다 한 것 같이 우리가 같은 믿음의 마음을 가졌으니 우리도 믿었으므로 또한 말하노라 라고 바울이 고백하는데요. 이 고백은 시편 백십육 편 십 절의 말씀을 인용한 말씀입니다. 다윗이, 우리가 이미 다윗의 시편을 많이 살펴보았지만 고난과 환난의 때에 그가 믿음으로 이미 일어나지 않는 미래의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의 도우심과 건지심과 그의 산성이요 요새시요 방패 되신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신뢰하고 선포함을 통하여 하나님은 그의 믿음을 바라 듣고 그 믿음대로 행하셨던 것을 어, 바울은 고백했습니다. 아니, 다윗은 고백했습니다. 그런 것처럼 오늘 바울 또한도 그 기록된 시편의 말씀을 따라 그가 또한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편 백십육 편 십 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크게 고통을 당하였다고 말할 때도 나는 믿었도다. 자신이 닥치는 환난과 고난 가운데 심히 큰 고통 가운데도 그는 주님이 자신의 삶에 행하실 그 모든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바울은 어떻습니까? 바울은 이 고린도 교회 한 교회만을 통해서도 볼 때에 자신이 핍박받고 많은 오해함을 받고 있었다고 그랬죠. 그리고 자신의 사도권에 대한 부분도, 자신의 헌금에 대한 부분도, 또 자신이 하는 모든 사역에 대한 부분, 이 모든 부분을 오해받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수없이 자기가 많이 길거리에서 잠을 노숙을 취하였다라고 기록합니다. 그리고 수없이 많은 굶기도 해보았다고 되어 있습니다. 매를 맞아 보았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주거 삼층천에 다녀왔다라고, 하나님의 나라에 다녀왔다라고 고백하는 것을 볼 때 바울은 말할 수 없는 삶의 무거운, 이 신앙의 무거운 짐을 지고 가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이렇게 고백할 수 있었던 것은 다름 아닌 자신을 다시 살려내신 예수 그리스도가 그 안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내가 믿었으므로 말하였다.
그래서 우리가 같은 믿음, 마음을 같은 마음을 가졌으니라고 고백합니다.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얻은 믿음, 그 믿음이 이제 누구에게 있냐? 우리 모두에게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같은 믿음, 같은 마음을 가졌으니 우리도 믿었으므로 또한 말하노라. 뭘 말해요? 다윗이 걸었던 것처럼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가 어떠하심을, 그 구원의 능력이 어떠하심을, 구원의 복이 어떠하심을 그가 말하고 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의 말씀에 보면 주 예수를 다시 살리시니가 예수와 함께 우리도 다시 살리사 너희와 함께 그 앞에 서게 하실 줄을 아노라. 그가 가졌던 또한 믿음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신 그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신 이 우리 또한 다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실 거라는 믿음 또한 갖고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그래서 너희와 함께 그 앞에 서게 하실 줄. 자, 예수 그리스도를 살리시니가 우리를 또한 어떻게 한다고요? 마지막 때에 다시 그 예수 그리스도 앞에 다시 함께 서게 하실 것을 그가 믿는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이 너희를 위함이니 많은 사람이 감사로 말미암아 은혜가 더하여 넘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얻은 구원, 그 십자가로 통하여 주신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음으로 말미암아 어떠하죠? 그 복음을 받은 많은 사람들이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은혜가 넘침을 통해 어떠한 일들을 행한다고요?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영광은 우리가 이미 어제 살펴봤던 말씀에 보면, 우리는 칠 절의 말씀에 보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영광은 누구를 통해서 들려지느냐? 보배를 담고 있는 질그릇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배는 누군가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럼 질그릇은 누군가요? 우리예요. 그렇다면 이 보배를 가진 질그릇이 어떻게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느냐? 그것을 그냥 그분을 내 안에 모시고 있으면 영광이 드러나느냐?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질그릇이요, 보배를 영광 올려드리는 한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질그릇이 깨어져야 합니다. 여러분, 깨어진다는 말은 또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바울이 고백했던 것처럼 내가 죽어지는 것입니다. 내가 깨어질 때, 내가 죽어질 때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남을 통하여 그분의 영광이 나를 통해서 드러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떠한 영광을 나타낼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는 죄인입니다. 죽어 마땅할 존재입니다. 그런데 왜? 그런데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느냐?
보배이신 그분을 내가 모시고 살아갈 때, 내가 죽고 그분이 살아날 때 세상의 사람들이 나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읽게 된다라고 되어 있잖아요. 여러분, 보게 된다가 아니라 나를 통해 읽게 된다라고 우리가 이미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그것은 언제? 내가 죽게 될 때. 질그릇인 내가 깨어지고 죽게 될 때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남으로 온전히 세상 사람 가운데 드러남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깨어져 죽은 것처럼 내가 깨어져 죽을 때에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와 사랑이 사람들에게 전해질 때 그분의 영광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누구를 통해서요? 그분을 살리시는 분, 하나님의 영광이 올려드린다라고 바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같은 마음, 같은 믿음을 가진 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또한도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합니까? 질그릇인 나를 깨어드리며 내 안에 있는 보배를 나타내는 삶, 드러내는 삶, 내가 죽고 그분이 드러내는 삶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또한 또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것을 말하고 선포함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여기 보면 많은 사람이 감사로 말미암아라고 되어 있죠. 그 감사로 말미암아 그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생명의 복음을 전할 때 우리가 말하노라고 되는데 그것을 우리의 입술로 말하고 전할 때 하나님이 영광 받은 줄 믿으시고 우리 또한 그 은혜에 동참하며 그 복음을 전하는 또 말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두 번째로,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라고 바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울이 오늘 이미 사 장의 전반절부터 오늘 사 장 전체에 낙심하지 않는 세 가지의 이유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 그것은 일 절의 말씀에 보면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러므로 우리가 이 직분을 받아 긍휼하심을 입은 대로 낙심하지 아니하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결론은 우리가 받은 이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직분을 받음으로 말미암아 낙심하지 말아야 될 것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받은 직분은 세상의 직분과 다릅니다. 우리가 받은 직분은 다름 아닌 영의 직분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영의 직분을 받은 자는 낙심하는 삶을 살지 말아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율법의 직분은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을 고발하고 죽이는 직분이다. 그러나 영의 직분은 사람을 살리는 직분이기에 우리는 낙심할 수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우리가 낙심할 수 없다고요? 영의 직분으로서 사람을 살리는 직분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이 영의 직분을 받음을 통하여 환난과 고난이, 역경이 찾아올지라도 그보다도 더 크고 기쁜 것이 있는데 그것이 영의 직분인 사람을 살리고 세우는 직분이기에 우리는 낙심하지 아니하고 어떠한 환난과 고난 가운데도 기쁨으로 하나님께 감사로 영광 돌려드릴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두 번째, 칠 절에서 말씀, 팔 절의 말씀에 보면 제가 읽어드리면요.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쌓이지, 어, 쌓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무슨 말이냐? 쉽게 말하면 우리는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보배를 담고 있는 질그릇이므로 낙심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어떤 존재라고요? 보배를 담고 있는 질그릇이므로 어떠한 세상의 악한 것들이 우리를 우겨싸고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고 우리를 죽이려고 할지라도 그 답답한 일 가운데서도 내 안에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있으므로 우리는 낙심하지 말아야 된다고 두 번째 사울은, 아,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세 번째, 오늘 본문 십육 절의 말씀에 보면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여러분, 겉사람은 우리의 육체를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육체가 아무리 강건하고 아무리 멋있고 잘난 것처럼 보여지지만 여러분, 세월을 속일 수가 없습니다. 여기 계신 우리 권사님들은 어떤 남자를 볼 때 가슴이 설렜습니까? 여러분 때는 신성희 씨 하면 최고로 알아줬죠. 여러분, 그 신성희 씨가 영, 스크린에 나오면 가슴이 설레고 좋았습니까? 그러지 않으셨습니까? 네. 저는 남자인 장동건을 봐도 마음이 설렙니다. 남자가 봐도 너무나 잘생겼습니다. 뭐 요즘 세대는 장동건 하면 모릅니다. 저희 세대는 장동건이었는데요. 여러분, 이것처럼 우리의 육체에 아무리 좋고 멋진 것을 보아도 그것은 잠시 잠깐이고 세월 앞에 이길 수 있는 것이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 것처럼 오늘 바울이 말하는 것은 우리의 육체가 아무리 건강하고 좋고 멋질지라도 시간 앞에 장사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고백하고 있는 것은 우리의 겉사람은 시간이 지나면 다 낡아져 나중에 어떻게 되죠? 죽어서 소멸되는 존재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져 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우리의 속사람은 영, 날로 날로 새로워지는 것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심령이 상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기뻐하는 삶을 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거스틴은 이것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의 전체, 즉 속부분과 겉부분은 모두 죄에 의하여 옛것이 되었고 죽음의 형벌에 놓여 있다. 하지만 속사람이 그 창조주의 형상을 따라 옛사람을 벗고 새 사람을 입어 새로워질 때 그 속사람의 회복이 있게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인간의 영적인 존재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인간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원히 새롭게 되는 삶을, 그것도 어떻게 해요? 날마다 날마다 날로 날로 새로워지는 삶을 살아가게 됨을 바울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이 겉사람, 시간 앞에 장사, 장사가 없는 이 겉사람, 시간이 지나면 예전에 우리가 어르신들을 볼 때 허리가 굽고 지팡이를 짚고 다니고 얼굴이 쭈글쭈글한 모습을 볼 때 야, 안타까워했지만 이제 그 모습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우리 젊은 세대는 미래 우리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런 겉사람의 모습 앞에, 낡아지는 겉사람의 모습 앞으로 말미암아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날마다 날마다 더 새로워지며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해가는 우리의 속사람이 있으므로, 더 새로워지는 그것이 우리 안에 있으므로 우리는 낙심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그것에 소망을 두고 기뻐하는 삶을 살아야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나의 속사람이 날로 새로워지는 삶을 삶을 통하여 기뻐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십칠 절에서 십팔 절의 말씀에 보면 우리가 잠시 받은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지 보이는 것이 아니요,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 <clears throat> 우리가 잠시 받은 환난에 경한 것. 근데 여러분, 바울에게 지금 짊어지고 있는 짐이 정말 경한 것일까요? 이 경한 것 뜻은 뭐 우리 어르신들은 알겠지만 젊은 세대는 이게 무슨 말인지 알 수 있는데요. 가벼운 것, 쉽게 말하면 환난의 가벼운 것. 여러분, 바울에게 닥치는 이 환난이 절대 가볍지 않아요. 수없이 굶어보았고 우리가 쉽게 말하면 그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히말라야 산을 넘었어요. 전도 여행을 위해서. 우리처럼 지금 좋은 나이키 신발 아니에요. 땀이 흡수가 잘 되고 등산하기 좋은 등산화도 아니에요. 그저 가죽신 하나 신고 여러분 발이 꽁꽁 얼어가며 동상에 걸려가면서 히말라야 산을 건너 복음을 전하요. 그 복음 때문에 수없이 두들겨 맞았어요. 그가 사람들이 죽은 줄 알고 내버렸어요.
복음을 전하면서 수없이 굶어보았어요. 수없이 많은 고난 때문에 오늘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오해했어요. 너가 하나님의 사람이냐? 너가 하나님의 사도냐? 그런데 왜 그렇게 심한 고통을 당해? 왜 환난을 당하고 고난을 당해? 이런 오해까지 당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것이 환난이 가볍습니까? 절대 가볍지 않아요. 그런데 오늘 왜 바울은 이 잠시 받는 환난에 가벼운 것이라고 이야기했을까요? 그것은 십팔 절에 보니 보이는 것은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라 합니다. 그러면서 보이는 것은 뭐라고요? 잠깐이요. 지금 자신의 삶, 삶의 무게 가운데 자신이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배고프고 힘들고 고난 가운데 죽음의 자리를 수없이 문턱을 왔다 갔다 하는 그 자리가 경할 수밖에 없는 것, 가벼울 수밖에 없는 것은 다름 아닌 영원히 보이지 않는, 보이지 않는 영원한 천국의 소망이 있기 때문이라고 바울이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결코 가볍지 않는 그 환난을 자신은 그 영원한 천국의 소망을 바라보면서 이건 잠시뿐인 가벼운 환난이야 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결코 가볍지 않는 것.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 속에 신앙생활을 하면서 힘들고 어려움에 무거운 짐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영원한 천국의 소망을 바라보십시오. 바울이 고백했던 것처럼 이 땅에서 가지는 참, 그 고난과 환난과 역경은 잠시 잠깐뿐이다. 그것은 정말 가벼운 거예요. 왜요? 우리에겐 영원한 천국의 소망이 있기 때문이라고 바울이 고백하고 있는 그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신앙의 고백이 되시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그가 그렇죠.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 천국의 소망을 두고 보니 그가 어떻게 돼요? 지극히 크고 어떻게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거예요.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 하나님 나라에서 주는 영원한 영광의 그 무거운 것. 그것을 바라보니 이 땅에서 자신이 누리고 받고 있는 환난과 고난과 징계가 여러분 거위털처럼, 우리 거위털이 최상품이죠. 이불 따지면 가볍고 따뜻하고 그런 것처럼 가벼운 거위털처럼 여겨졌다라는 거예요. 결코 가볍지 않는 거지만 무엇 때문에요? 지극히 크고 영원한 하나님의 영광의 나라를 그가 보았기 때문이에요. 아니, 그는 본 게 아니라 그곳에 가보았어요. 그래서 내가 삼층천에 다녀왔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곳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니, 그 모든 하나님의 영광의 소망이 그 천국을 바라보니 바울이 그렇죠. 나 이 땅에 소망이 없어. 나 빨리 죽고 싶어. 바울이 그래요. 로마서에서. 왜 죽고 싶어요? 놀라운 그 영광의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천국을 바라보았더니 너무나 즐겁고 너무나 기쁘고 이 땅의 것에 소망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이 이 땅에서 있는 것은 믿지 않는 이방인들 때문이라고 자기 자신이 고백하잖아요. 여러분, 그 영원한 것, 우리는 보지 못했지만 바울은 보았어요. 이 땅에 소망이 없고 천국의 소망이 있는 삶, 이 땅에 살아가지만 천국만을 늘 바라보는 바울이었기에 그것이 거위털처럼 가볍게 여겨졌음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그 영원한 소망이 있는 천국을 바라보니 그 영원한 중한 것, 어마어마하게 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를 하나님의 나라에서 보았으니 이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었던 것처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바울처럼 그것을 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히브리서의 기자처럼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이 바라봤던 것, 여러분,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신 그분을 바라봄을 통하여 그분이 우리에게 주시는 천국의 소망, 은혜의 소망이 우리에게 있기에 우리 또한 믿음으로 그것을 받아보, 바라보아야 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 땅의 것은 잠시 잠깐뿐인 환난, 근심, 걱정의 마음을 뺏겨 낙심하지 말고 영원한 것을 바라보며 승리하는 삶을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오늘 또 천국의 영원한 영광을 바라보는 승리하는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환난 가운데도 우리의 소망이 어디에 있다고요? 믿음 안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을 가진 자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된다고요? 천국의 소망을 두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삶 살아야 된다고 바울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또 소망은, 환난 가운데 소망은, 겉사람은 시간이 지나면 점점 쇠져 꼬부라지고 쭈그러지고 힘이 없고 보잘것없는 것이 되지만, 우리의 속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더 강건해져가며 더 새로워져가며 더 하나님의 형상이 날로 날로 회복되어져 가는 것에 소망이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세 번째, 여러분, 우리는 잠시 잠깐뿐인 이 땅의 것에 소망이 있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우리의 소망이 천국에 있음을 기억하시고 그 소망을 바라보며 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바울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너가 환난 가운데 있니? 나를 보아라. 수없이 두들겨 맞고 굶주려도 보고 잠자리가 없어서 길바닥에서 잠을 자고 노숙을 하는 삶을 살고 있지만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영광이란다. 내가 이런 삶을 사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된 삶이라면 사는 것임을 너는 보아라 라고 말합니다. 또한 바울은 말합니다. 우리의 육체 가운데 지금은 멋들어지고 아름답고 영원할 것 같지만 그 겉사람인 육의 사람은 시간 앞에서 점점 쇠약해져가고 우리의 영의 사람, 우리의 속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날로 날로 더 새로워지며 강건해지고 아름다워지는 것임을 너희는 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는 이 땅의 것이 아닌 잠시 후면 사라져 아무것도 없을 주님 오신 그날에 다 소멸되어질 이 땅의 것이 아닌 그날 다시금 새하늘과 새 땅, 영원한 소망이 있는 그 천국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려고 하는 바울의 권면의 말씀을 우리가 오늘 이 땅에서 바라보게 하시고 영원한 것에 우리의 마음을 두고 소망을 두며 달려가는 우리의 모두의 신앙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